안녕하세요. 금빛탑부동산 대표 한양림 공인중개사입니다. 그동안 이편한세상 금빛그랑메종 전체 단지와 일, 이, 삼 단지를 소개해드렸죠? 오늘은 금빛그랑메종 사 단지 입지 조건을 먼저 살펴볼게요. 이편한세상 금빛그랑메종 아파트는 총 오천삼백이십 세대 다섯 개 단지로 되어 있으며 전체 단지 입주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예정입니다. 그 중에서 사 단지를 자세히 분석해 볼게요. 금빛그랑메종 사 단지는 평지에 있는 단지로 지하철 팔 호선 단대 오거리역 도보 십오 분, 버스로 이용 시 두 개의 정거장을 이용하며 약 오 분 정도 걸리겠네요. 그리고 사 단지 인근에 규모가 제법 큰 슈퍼가 있어서 직접 장보기에 편리하겠어요. 물론 배달도 가능합니다. 그리고 아직 확정되지는 않았지만 얼마 전 경기도에서는 국토교통부의 제사 차 광역교통시행계획으로 위례중앙역에서 광주 삼동역까지 민간기업에서 조사한 사업 타당성 분석 점수가 일 점 공삼 점이 나왔어요. 총 십 점 사 킬로미터의 사업 구간입니다. 총 사업비는 팔천백육십팔억 원이 소요되는 큰 사업이라 쉽지는 않겠지만 아무쪼록 꼭 선정이 되었으면 좋겠네요. 사 단지는 위례 삼동선의 영향을 제일 많이 받는 단지입니다. 확정만 되면 도보 이 분에서 삼 분 거리로 산성역 포레스티아 아파트보다 더 입지가 좋은 초초초 역세권 아파트가 되겠지요. 하루빨리 위례 삼동선이 결정이 되어 완성되었으면 좋겠어요. 사 단지 각각의 동을 자세히 설명드려 볼게요. 사 단지는 사백일 동에서 사백팔 동까지 총 여덟 개 동으로 오구 타입이 사백칠십칠 세대, 칠사 타입이 백팔십육 세대, 팔사 타입이 이백팔십오 세대, 총 구백사십팔 세대입니다. 사백일 동과 사백이 동, 사백팔 동은 타입 구성이 똑같이 배치되어 있어요. 일 호, 이 호, 삼 호, 사 호까지는 팔사 타입, 남동향과 남향 배치이며 오 호, 육 호는 오구 타입으로 남서향입니다.
사백삼 동은 전체가 팔십사 타입으로 남동향과 남향입니다. 사백일 동, 사백이 동, 사백삼 동, 사백팔 동은 팔십사 타입과 오구 타입 일부를 앞라인으로 배치하여 탁 트인 조망권과 일조권을 모두 갖춘 로얄동입니다. 물론 입주 후에도 선호도가 높을 것으로 예상되며 가격도 조금 높게 형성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사백사 동은 전체 오구 타입으로 남동향이네요. 사백오 동과 사백육 동은 일 호, 이 호, 오 호, 육 호는 오구 타입으로 방향은 남동향, 남서향이며 삼 호, 사 호는 칠사 타입으로 남동향과 남, 남향 배치네요. e편한세상 금빛그랑메종 아파트는 각 단지별로 편의시설이 따로 되어 있어요. 사 단지에는 중앙광장과 수공원, 그리고 놀이터가 단지 중앙에 있어요. 그리고 사백팔 동 옆에 파출소가 있어 더더욱 안심하고 살 수 있겠죠. 사 단지 학군으로 학생들이 다닐 화원초등학교가 아이들 걸음으로 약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금강중학교와 대원중학교, 숭신여자중고등학교가 도보로 통학이 가능한 곳에 있어요. 사 단지와 오 단지에서 가까운 황성공원이 있는데 황성공원은 남한산성까지 연결되어 있어 평일이나 주말에 등산도 가능하고 가볍게 산책할 수 있는 코스도 있답니다. 금빛그랑메종 아파트는 관리사무소와 운동시설 그리고 어린이집이 각각 있어요. 사백팔 동에 피트니스룸과 지엑스룸, 실내 골프 연습장이 있으며 사백삼 동에 라운지 카페와 관리사무소가, 사백사 동에는 어린이집과 경로당이 있네요. 여기까지 금광 일 구역 이편한세상 금빛그랑메종 사 단지 전체에 대한 설명을 드렸어요. 다음 영상에서는 이편한세상 금빛그랑메종 마지막 오 단지를 설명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다음 편 오 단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지금까지 금빛탑부동산 한양림 공인중개사였습니다.